안녕하세요. 영업은 신사답게 출고는 간결하게 리스맨 이용호입니다. 금일 소개시켜드릴 내용은 리스맨 프로모션 영상 중 가장 유익한 영상이 되지 않을까 하는데요. 바로 p없이 포르쉐를 구매하는 방법입니다. 포르쉐 차량 애초에 주문 방식부터가 인디오더로 들어가기 때문에 원래부터 출고가 오래 걸리기로 유명한 브랜드인데요. 반도체 여파가 있기 전에는 원계약자의 해약 차량인 스탁 차량으로 부족한 수요를 맞출 수 있었지만 반도체 여파가 터지고 나서는 그마저도 맞추기 힘든 상황이 지속되었습니다. 때문에 한동안 씨가 말라서 포르쉐의 대부분의 차량들이 차량값 별개로 프리미엄을 주고 거래가 되었었는데요. 특히 911 쿠페와 까브리올레, 그리고 까이엔, 그리고 카이엔 쿠페, 파나메라 노멀과 박스터 4.0 GTS 등 이런 차량들이 주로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의 영상 핵심은 이제는 P값 주고 사실 필요가 없습니다. 6월 초부터 타이칸 노멀과 마칸 S를 시작으로 서서히 스탁 물량이 풀리고 있는데요. 당연히 카이엔 노멀과 파나메라 노멀 또한 조금씩 풀리고 있습니다. 저번 달까지만 하더라도 모 커뮤니티에서는 카이엔 E 하이브리드가 거의 2천만원에 달하는 가격에 피거래가 형성이 되었었는데 현 시점인 7월부터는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지금 저희 리스맨에서도 보유 중인 스탁 재고가 몇 대 있는데요. 마칸 S와 타이칸 4S 투리스모, 그리고 카이엔 노멀 2대와 파나메라 GTS, 이렇게 주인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 재고를 갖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의 스펙과 조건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다시 영상을 이어나가 보면 이제 물량이 이전보다는 풀리기 때문에 이제는 구매하실 때 조건을 조금 따지셔야 하는데요. 별도 피해 유무는 물론 차량 리스 진행 시 진행할 수 있는 캐피탈 여부를 확인하시는 게 전략적인 구매 방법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스탁 차량이 나왔는데 별도의 피가 없는 것까지는 확인이 됐지만 취급 가능 금융사가 포르쉐 파이낸셜, 즉 자사 캐피탈만 사용이 가능하다 그러면 차종에 따르겠지만 과감히 그 차량은 패스하셔도 됩니다. 타사까지는 아니어도 제휴사까지 이용이 가능한 스탁 재고가 분명히 나올 거고, 그런 재고가 나오면은 그런 스탁 재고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건을 많이 따지게 되면 아무래도 출고 기간이 늦어지는 건 사실이기는 하지만 이전보다는 그 기간이 현저하게 줄어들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비교를 해보시고 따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귀한 차 수배 전문 1위인 리스맨에서 포르쉐 스탁 진행 시 최소 보름에서 최대 2달 보름을 넘기지 않고 충분히 인도해드릴 수 있으니 애타게 찾으셨던 분들께서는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미흡한 영상이었지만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